부장님, 저희 이번 하반기에 진행하는 프로젝트 있지 않습니까?
어.
그거 제가 이번에 기획안을 조금 짜봤는데 저번에 말씀하신 대로 타겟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해서 이번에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분들 타겟으로 이태원에서 조금 그 팝업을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음, 음, 음. 좋아, 좋아. 그리고 저희 이제 요번에 우리 또 신입들 뽑았으니까 신입들 들어오면은 관리도 좀 잘하면서 그런 친구들하고 같이 협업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네네. 아, 신입들이.
예. 어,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에, 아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누구?
아, 저 어제 면접 본 신입사원 김진경이라고 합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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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제 면접 보셨어요?
예, 맞습니다.
그 김진경 씨?
예.
잠시만요. 김진경 씨면은
아,
그 어제 면접 떨어지셨잖아요.
아니요, 안 떨어졌습니다.
아니, 면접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제 저 기억, 기억나시죠? 어제 저 심사에 있, 있었거든요.
아, 예, 기억납니다. 예, 예, 대리님.
예. 아, 아니요, 부장.
아, 부장님, 아, 진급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그 사이에 하루 만에 한 게 아니라 어제 떨어지셨어요.
예. 아, 예.
뭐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니요, 전 떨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저희가 이제 불합격 메일을 보내드렸을 텐데, 문자도 보내드렸을 텐데,
아, 저 메일 보지 않았습니다. 저 문자 보지 않았습니다. 전 떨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렇게 막,
제 마음속에서 합격했습니다. 저 그래서 이 회사에 한번 불태우기 위해서 오늘 첫 출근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떨어진 사람들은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아, 저기 선생님, 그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부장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그,
저희가 이미 합격한 분은 따로 계시고, 그냥 원래 이번에 제 모집 인원이 한 명이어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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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수, 수고하십시오. 예.
예, 그러면은 저는 뭐부터 하면 될까요?
뭘요?
그러면은 업무를 어떤 거부터 하면 될까요?
예? 아니, 그러니까 합격이 아니라니까.
아, 아니, 아닙니다. 제가 어떤 업무부터 하면 될까요, 부장님?
아니, 김진경님 어저께 저희 그, 저 기억나는데 면접 볼 때 질문에 대답도 제대로 못 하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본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 제가 어제 좀 긴장해갖고 그러는데 어제 그래도 저 보고 다 웃어주시고 좋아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면은 웃겼어요, 웃겼어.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좀, 제가 좀 다 웃기는 거 좋아하고 좀 그렇습니다.
대답을 못하고 딴 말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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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그, 근데 저희가 이제 룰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불합격하신 분들은 이렇게 출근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 예. 아, 아, 일단은 그러면은 업무가 일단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일단 예, 아, 그러면은 부장님 저 그 결제 서류 일단은 좀, 좀 일단은 예, 결제 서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없어요. 어, 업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들어오자마자 무슨 결제를 할 게 있어요. 아니, 결제 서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저께 저희가 회사 관련해서 질문할 때 제대로도 대답을 못 하셨잖아요.
아, 저는 이 회사가 너무 좋고 이 회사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입니다.
저희 회사가 어떤 회사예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 뭐, 그러니까 뭘 만든,
돈을 버는 회사입니다. 저 같은 청춘들한테 꿈을 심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 자선단체 아니고, 네.
부장님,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선생님, 그,
부장님, 저 오늘 신입사원 회식은 어디서 하는 겁니까?
안 해요. 어, 안 해요. 본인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해요. 잘못 오셨어. 아, 뭐, 뭐해.
그러면 일단은 어떤
끌어내, 끌어내. 예. 아이, 됐, 예.
아, 네. 열정 좋고 한데 예, 좀 떨어졌습니다.
아이, 무슨 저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그 손 놓으시고, 예, 저 일하러 온 거니까는 그 복장 자네는 복장이 그게 이, 이 정장이라도 걸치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어?
이게 제가 셔츠가 그래도
왜 사과해?
아, 앉아!
날
그 얘기를 왜,
자, 앉아서 본인 업무 할 거 해.
예, 죄송합니다.
왜 앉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가르치겠습니다.
왜, 왜 앉아? 아니, 지금 관록은 있어 보여요, 아저씨.
예, 예.
관록은 있어 보이는데 여기는 정규 사원이고, 그리고 신입사원으로 돌아와도 이쪽이 지금 직급이 더 위인데, 어, 본인이 지금 너는 왜 거기서 그 얘기를 듣고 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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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어?
그러면 아, 예, 아, 그 제가 선배니까 제 말 좀 들으시고 나가다.
내보내, 내보내. 응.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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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 앰뷸런스 좀 불러주세요, 앰뷸런스!
앰뷸, 앰뷸런스를 아니, 아, 왜 앰뷸런스 불러?
아, 아, 앰뷸런스 좀 불러주세요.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아,
아니, 다쳤잖아요.
사기치는 사기치는 거야.
아, 앰뷸런스 좀 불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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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너 말고 이, 이쪽 얘기한 거야.
예, 아, 알겠습니다.
이쪽.
아,
아, 김진경 씨, 아니 내가 그, 아니 다친 건요.
아, 아, 제가 좀 아프지 않, 아, 여기 저 복숭아뼈 좀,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아, 저 이쪽인데 저 이렇게 아파도 저 이 회사 때문에 일해야 합니다.
어디 어디 다쳤어? 어디? 예. 복숭아뼈는 <laughs> 다리에 다리에 있는 거고, 복숭아뼈는 거기에 있는 거 어깨인데. 예. 아니, 병, 병원 가세요.
부장님.
병원 가세요.
아니, 아, 저는 아, 어떤 거부터 하면 되겠습니까?
정신과, 정신과 가세요. 정신과. 정신과 가세요.
부장님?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 영업부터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영어?
저 첫 출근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 회사 제품을 좀 팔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과장님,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인데? 우리 제품 어떤 거? 예. 예. 어떤 사람이요?
저 모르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런 거 저한테 이렇게 테스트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예. 아니, 테스트를 하는 게, 그러니까 뭐, 우리, 우리 회사 제일 잘 팔리는 상품이 뭐야?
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과장님, 저 과장님 사랑합니다.
예. 예?
저 일이 정말 좋습니다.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 대답을 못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 영업을 하신다고 그러고 우리 회사에서 뭘 파는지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 뭐라도 팔겠습니다. 저 땅에 떨어져 있는 돌멩이라도 팔겠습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업사원 김진경입니다.
아, 이거 여기 녹화한 거구나?
저희 회사 이게 제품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어. 아, 그래요.
요걸 제가 팔아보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진짜 이런 경우 드문데, 그럼 제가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예.
이거 지금 서류차를 서, 어디서 갖고 온 거야, 이런 거를. 서류차를 이 친구한테 팔아봐. 그럼 내가 채용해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단 십만 원에 팔아봐.
십만 원 말씀이십니까?
십만 원에 팔아봐요. 그럼 내가 채용해줄게. 내 능력 인정해줄게.
저 저희 회사 제품인데 이 서류철입니다.
어디 회사죠?
이거 저희 지에스입니다.
아, 지에스?
예.
유명하지. 서류 처리라고요?
예, 서류철입니다.
음,
요거 십만 원에 팔 생각입니다.
좋은데요?
네?
십만 원.
예.
근데 조금 부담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제가 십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뭐가?
그럼 영원입니다.
어, 네.
무슨 얘기야?
어, 좋습니다.
뭐가요?
팔았습니다.
아니, 아니, 왜 샀어?
좋습니다. 아, 이게 영원입니다.
아니, 영원이 아니라 그게 지금 말이 안 되잖아. 우리 물건 빵원에 팔 거야, 지금?
아, 아,
어? 우리 야, 이 새끼도 이거 병...
대리님, 대리님, 제 열정이 이겁니다.
부장, 부장.
아, 예, 지, 아, 진급 감사합니다.
진급 감사 네가 한 게 아니라 제가 부장인 거지.
아, 아, 예.
그쪽이 진급한 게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부장님, 정말.
아니, 거기서 이거를 비빈다고 <laughs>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비빈다고 내가 마음의 변화가 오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어떻게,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부장님, 예. 저 일단은 뭐, 뭐부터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뭐가 아니라,
아, 부장님, 커피, 참, 아, 좋아하시죠?
아, 저 알아요?
아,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시죠?
아, 저 좋아해. 어떡할 거야?
아, 우리, 저기, 사원님 어떤 거 좋아하세요?
어.
네, 저도 아,
당연히 아겠죠?
어.
제가 아, 두 잔 이따가 사오겠습니다.
어. 지금 사오라고. 그럴 거면.
예, 맞습니다.
이, 아, 맞습니다가 아니라, 아이, 저기요.
아, 어머, 예, 예.
진경님. 진경님, 그러면 진경님 원래 뭐 하시던 분이에요? 이거 하시기 전에 경력이 어떻게 돼요, 경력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예.
한 회사에 있었습니다.
음.
자그마한 스타트업에 있었습니다.
음.
일을 사실 너무 잘했습니다.
음.
근데
너스레가 좋아갖고 영업 잘했을 것 같긴 해.
상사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회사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어. 아, 진짜로?
예, 맞습니다.
그 회사 이름이 어떻게 돼요?
지에스입니다.
네? 지에스면 그 지에스, 그 지에스 이십오랑 뭐 지에스 주유소, 그 엘지 계열 그쪽에서 그쪽에 어떤 부서에서 일, 일했어요?
맞습니다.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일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일했다는 거야 지금? <laughs> 편의점 스타트업, 스타트업 편의점에서 일했다는 거야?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차린 지 오 일 정도 됐었고요.
아, 그럼 얼마 안 된 그냥 신장 개업한 편의점에서.
거기서 너무 열심히 일을 했는데 선배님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예. 선배면은 뭐 어디 거기 점장?
네, 사장님이었습니다.
사장님이 시기 질투가 심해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 아니고, 맞, 맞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일할 때 내 일이다, 내 집이다 하고 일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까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했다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뭐가
저희 집에 있을 때처럼 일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
씨발, 아니, 이러니까 그렇지. 이러니까, 이러니까 그러는 거지, 이 사람아. 어? 누가 집에서 일하듯이 그렇게 붙고 직장에서 하면 안 되지.
아, 대리님, 저는 어떤 거부터 하면 될까요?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있어요.
예.
아, 대리, 부장, 부장.
아, 부장님, 예. 아, 부장님, 이제 전무, 상무
어. 진급 감사 안 해도 되고, 어. 전무, 상무.
원래 상무가 뭐야?
가셔야죠.
그러니까 왜 반대로 내려왔다가 한번 다시 다뤄, 그거를.
저는 이 진급 속도 전무후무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재미없어요. 생각보다 재미없어. 어, 아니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재밌지 않았어. 그 정도로 재밌지 않았다고. 아니 이거 비비는 게 그렇게 비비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제가 알아요.
아,
요즘에 젊은 정, 친구들 그 회사 들어가기도 어렵고 일자리 찾는 것도 어려운 거 아는데 미, 죄송해요. 저희는 에, 에, 뭐야?
어, 잠시만. 어, 부장님 죄송합니다.
에, 에.
아, 예, 그 제품이요? 예, 예.
음.
제가 그 점심 끝나고 오후쯤에 찾아뵙겠습니다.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뭐예요 그게?
아, 영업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영업해놓은 게 있어서.
아 그럼 우리 회사 말고 다른 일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아니, 이거, 이거 서류철.
아 서류철 팔러 다니시는 분이에요?
예, 서류철.
잡상인이네?
그거 오후 세 시에 제가 만나 뵙기로 해갖고.
이거 하나 사는데?
예.
그리고 아까 전화할 때 오후 세 시라고 안 했어요. 본인이 점심 끝나고 나서 연락드린다고 그랬지. 오후 세 시는 지금 방금 만들어내는 건데
저 그 정도로 빈틈 있는 사람 아닙니다.
지금 빈틈밖에 없어요.
저 그 정도로 빈틈 많은 사람 아닙니다.
그 정도의 빈틈이 있다니까 지금.
과장님, 부장님, 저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부장님, 부장님. 어, 부장님. 아니 잘할 자신 있는 건 알겠는데 네. 저희도 회사에 룰이라는 게 있어. 아, 가만히 있지 마. 얘기를 좀 해줘. 응?
부장님이십니다.
아니 그거가 아니고 우리 회사에 룰이라는 게 있잖아.
아, 부장님,
우리가 신입 모집을 해서 오, 어?
아, 예.
우리가 면접을 진행을 했고 한 명 이미 뽑혀서 오늘 오기로 돼 있단 말이야.
네. 네.
이번에 회사 성과가 어때요?
아, 저희 이번 삼, 사분기 실적이 예년보다 아, 그, 그래도 제 선임이니까.
씨발 그걸 왜 대답해 네가. 왜 선임이야? 얘 우리 회사 소속이 아닌데 면접 떨어진 사람이 어제.
근데 제가 오늘 옷을 너무 깔끔하게 못 입고 와서
아니 옷 깔끔하게 못 입은 게 문제가 아니지. 뭘 적고 있어요 거기에?
오늘 부장님이랑 점심 뭐 먹을지 그거 정하고 있었습니다.
아, 한번 물어볼게요. 뭐 먹을 건데?
아, <clears throat> 저 부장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순댓국.
어. 아 존나 싫어해요 저. 저 순댓국 싫어.
제가 순댓국 먹다가 체해서 그때 이후로는 순댓국을 먹지 않습니다.
아니 방금 순댓국이라고 했잖아.
저 순댓국이 너무 싫습니다.
아 싫어해? 어 나도 순댓국 싫어. 다른 거.
저 순댓국 공포증이 있습니다.
공포증 있을 정도야?
네, 맞습니다.
난 그 정도는 아닌데 싫어해. 다른 거 다른 거.
저는 김밥.
어. 나 김밥도 싫어요. 어.
저는 김밥이라는 음식이 왜 탄생했는지 이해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 나랑 먹고 싶은 게 뭐냐고.
뼈해장국?
표정 좋은데요?
빼장국 내가 좋아해요. 응.
아, 그럼 뼈해장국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 그럼 점심 먹고 좀 천...
저희 어머니가 이 근처에서 뼈해장국집에서 하십니다.
요.
예, 맞습니다.
어머님이? 이 근처에?
거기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게 이름이 뭔데요?
거기가 지에스 뼈해장국.
왜? <laughs>
제가 어머니 생각만 하면은
<laughs>
영 잘하네.
아, 말이 제대로 안 나와서.
울컥했어, 울컥했어. <laughs> 울컥하셨어. 아니, 보니까 능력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 가서 면접 볼 때 이렇게 자신 있게 하시면 당연히 뽑힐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아니, 떨어졌다니까.
어, 부장님, 저는 여기 붙었는데 왜 자꾸 아니라고 하세요? 아, 저 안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제가 메일 보냈다니까.
저 진짜 안 떨어졌습니다.
문자도 보냈어요.
저, 저 진짜 아무것도 못 받았습니다.
진짜 못 받았어요?
예, 저 뭐 아예 안 받았습니다. 뭐 문자고 뭐고 아예 안 받았습니다.
그쵸?
예, 아예 안, 아예 안 받았습니다.
왜냐, 어, 왜냐면 합격한 사람은 또 합격 문자를 받거든. 합격 문자도 안 온 거잖아, 그죠?
아, 제가 핸드폰 번호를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아, 그럼 저희 번호가, 그, 지금 번호 한 번만 불러줘요.
수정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한테 얘기해줘.
번호.
아, 얘 찍어줘. 왜 써줘, 여기다가. 어, 번호 써줘. 어. 이거 맞죠? 이거 맞아?
예, 맞습니다.
아, 여기다가 불합격 문자 보내드려.
네.
어. 발송해, 그걸로 이제 인사팀에 얘기해가지고.
불합격이요.
어, 불합격이라고.
떠, 떨어진 거를 그 탈락
떨어졌다고. 어. 이거를 보내드려야 되니까. 어.
불합 뭐라 아 그냥 보내면
어. 몇, 왜 이렇게 저, 뭐, 해! 보내! 보내달라고 인사팀에다 연락 한번 보내줄 거야, 그 번호로.
예, 보, 본,
어. 오셨죠?
어, 어.
응.
아, 아, 참.
응, 봤어요?
아,
네. 보셨죠? 응.
아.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어. 뭐, 뭐 하세요?
아 답장 왔습니다.
뭐라고 하세요?
아닙니다. 합격입니다.
아니, <laughs> 그렇게 본인이 아닙니다, 합격입니다라고 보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야.
아, 예. 저 합격입니다.
그 본인이 보낸 거잖아.
아, 그러면 저는 어떤, 어떤 일부터 하면 될까요?
아, 일 안 하셔도 돼요. 일 안 하셔도 돼요.
저 업무를 저는
아, 할 줄 아는 일이 없어, 당신은. 내가 누구야?
부장님이십니다.
오. 이 친구는?
자네는
왜 그래, 왜?
정장을 저기 안 입고 다니나?
어?
아 제가 드라이 맡겨가지고 내일 꼭 입고 오겠습니다.
아, 우리 회사는 자율복장이라 상관없어.
아, 아니 가만히 계세요.
아, 부장님.
뭐, 감, 어?
회사가 장난이 아니야. 어?
회사가 장난이 아니야. 맞아, 그건. 근데 보통, 보통 그럴 때는 회사가 장난이야? 라고 물어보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회사가 장난이 아니야? 라고 하시니까, 왜 일어나라고 그랬어, 그러면?
앉아서 일 똑바로 해.
<laughs> 일어나라고 그랬어.
앉아!
왜, 아, 왜 울어? 아, 우는 거였어? 웃는 줄 알았네?
조사, 죄송합니다, 부장님.
아니.
일 똑바로 시키겠습니다.
아, 왜? 아, 뭐 맞았어요?
예, 부장님.
안 때렸어요. 안 때렸어. 저, 지금 제가 때린 것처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그냥 뭐 어떤 일 이제.
아, 알았어요. 제가 그러면은, 몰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경우도 저는 높게 봐요. 이런 용기도.
예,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가 앞으로 더 잘 되려면 어떤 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되려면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응답.
나가라고, 이제. 어, 나가, 나가. 아, 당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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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나가, 나, 아니, 나가, 아니.
좋은 아침입니다.
누구시죠?
아, 오늘부터 출근하게 된 이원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이원우 명단에 있어?
이원우, 이원우. 없는데요.
혹시 죄송한데 면접 보셨어요?
아니요.
근데 왜, 왜 오셨어요?
아, 오늘부터 출근하려고.
아니, 면접을 안 보고? 뭐야?
어. 내가 네 선임이야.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잘해보자고.
예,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둘이 가서 해요, 둘이 가서.
저기 저희 담배 한 대 피면서 좀 티타임 한번 하고 그 일 알려주고 좀 다시 오겠습니다, 부장님.
예, 가세요, 가세요. 일단 가세요.
예.
예, 가는, 예, 이따 봐, 이따 봐.
저 월급 협상은 언제?
월급 협상은 나중에, 나중에. 갔다 와서. 갔다.
아, 그거 안 물어. 월급 언제?
<laughs> 아니, 갔다 와서. 갔다 와서.
보통 연봉 협상이라고
어, 월급 협상 뭐, 무들이, 뭐 한 달 알바하러 왔어, 지금?
저희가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지에스. 음, 아니에요?
예? 얘가 있던 데가 뒤에.
아, 아, 어, 어,
가, 나가, 나가세요, 나가세요. 예, 전부 다 나가시고, 가, 티타임 하고 오세요. 어. 어, 티타임.
확실히 좀 무섭네요.
요즘 이렇게 병신들이 많아. 어, 네가 잘 걸러내야 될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너는 저기 면접 몇 등으로 붙었어?
저, 저 면접 안 봤는데요.
어.